안녕하세요. 오늘은 땅끝과 관련된 성경의 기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 그분께서 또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켜 세우며 이스라엘에서 보존된 자들을 회복시키는 것은 쉬운 일이라. 내가 또한 너를 이방인들의 빛으로 주리니 이것은 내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구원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느니라. 땅끝까지와 관련된 성경의 기사 첫 번째, 요셉 지파의 힘과 용맹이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칠 절. 그의 영광은 그의 수소의 첫 새끼 같으며 그의 뿔들은 유니콘들의 뿔들 같습니다. 그가 이 뿔들로 백성을 함께 밀어내어 땅끝까지 이르게 할 것입니다. 그들은 에브라임의 수만이며 또 그들은 므낫세의 수천입니다. 라고 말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두루 보십니다. 욥기 이십팔 장 이십사 절. 그분께서는 땅의 끝들까지 살피시고 온 하늘 아래를 보시며. 세 번째, 하나님의 소리가 번개 빛으로 땅끝까지 이릅니다. 욥기 삼십칠 장 삼 절. 그분께서 그 소리를 온 하늘 아래에 이르게 하시며 자신의 번개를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느니라. 네 번째, 하나님이 땅끝까지 광명의 아침을 주십니다. 욥기 삼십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네 날이 시작된 이래로 네가 아침에게 명령한 적이 있으며 동트는 때로 하여금 제 처소를 알게 하여 땅의 끝들을 굳게 붙들게 하고 그곳에서 사악한 자를 흔들어 떠나게 한 적이 있느냐. 다섯 번째, 주의 이름과 찬송이 땅끝까지 미칩니다. 시편 사십팔 편 십 절. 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대로 주를 찬양함도 땅끝까지 이르나니 주의 오른손에는 의가 가득하나이다. 여섯 번째, 여호와 하나님이 땅끝까지 창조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 너는 알지 못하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영존하시는 하나님, 주, 곧 땅끝들의 창조자는 기진하지 아니하시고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그분의 명철은 찾을 길이 없도다. 일곱 번째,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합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십 절. 바다로 내려가는 자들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거주민들아, 너희는 새 노래로 주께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노래로 그분을 찬양하라.
여덟 번째, 하나님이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을 땅끝에서 오게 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육 절 칠 절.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할 것이요 남쪽에게 이르기를 붙잡아 두지 말라. 네 아들들을 먼 곳에서 데려오고 네 딸들을 땅끝에서 데려오라 하리니 곧 내 이름으로 불리는 모든 자라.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그를 창조하고 그를 지었으며 참으로 내가 그를 만들었느니라. 아홉 번째, 땅끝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앙망해야 구원을 얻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 땅의 모든 끝이여 나를 바라보라. 그리하여 너희는 구원을 받을지어다. 나는 하나님이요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 열 번째, 하나님이 그 종 야곱을 구속하심은 땅끝까지 반포하심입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이십 절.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 갈대아 사람으로부터 피하고 노래소리로 밝히 알려 이 일을 말해주며 땅끝에까지 그것을 말하여 이르기를 주께서 자신의 종 야곱을 구속하였다 하라. 열한 번째, 이스라엘을 이방의 빛으로 삼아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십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 그분께서 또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켜 세우며 이스라엘에서 보존된 자들을 회복시키는 것은 쉬운 일이라. 내가 또한 너를 이방인들의 빛으로 주리니 이것은 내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구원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느니라. 마지막 열두 번째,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러 주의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님께서 너에게 임하신 뒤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땅의 맨 끝 지역까지 이르러 나를 위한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온 땅을 창조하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땅끝까지 증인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